에스더 4장 13절로 5장으로 넘어가서 6절까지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13절로 5장 6절까지 교독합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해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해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제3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그래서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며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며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아멘. 아멘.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은혜가 충만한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에스더서에 있는 중요한 인물들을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지요. 그 중에 모르드개 그리고 에스더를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물론 아하수에로 왕도 살펴봤고요. 지난주에 이어서 중심 인물 중에 중심 인물은 에스더거든요. 그래서 지난주에도 에스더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오늘 이제 에스더에 대한 얘기를 두 번째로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에스더는 어떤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있었지요. 우선 무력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을 잃고 삼촌에 의해서 자라나지요. 자기 의사가 없어요. 어렸을 때부터 삼촌에 의해서 좌지우지됩니다. 그리고 왕후가 되었지만 왕후가 되었어도 어떤 권력은 나름대로 있었겠지만 왕이 불러야 오고 부르지 않으면 올 수도 없는 그런 무력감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상처를 가지고 있는 여인이었고요. 그다음에 정체성의 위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다른 나라 페르시아의 바벨론부터 시작을 합니다만 잡혀와서 자기 의지 없이 개명을 당하잖아요. 이름의 개명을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민족성이라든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내가 누구지라고 하는 정체성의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페르시아의 왕후가 된 다음에 속으로는 나는 유다인인데 이스라엘 백성인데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떳떳이 말하지 못하고 지금 숨기고 있잖아요. 내가 도대체 어느 민족이지라고 하는 민족에 대한 정체성도 있었고요. 유대인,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이잖아요. 마음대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그죠? 한마디로 오늘날로 얘기하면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그런 모습 속에 내가 그리스도인이 맞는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아주 무기력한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랬던 그 여인 앞에 큰 일이 벌어지지요. 자기 삼촌을 비롯해서 그곳 페르시아에 있는 유다인들이 하만이라고 하는 서열 2, 왕 밑에 서열 2에 의해서 지금 다 멸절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때 삼촌 모르드개가 성문 앞에서 베옷을 입고 농성을 벌이고 있지요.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 실수지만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에스더에게도 도움을 청합니다. 왕후가 되었으니까요. 권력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네가 나서야 된다. 한마디로 도움을 청해요. 근데 에스더가 무기력한 존재, 정체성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존재. 그렇기 때문에 외삼촌의 말에 처음에는 거부를 하잖아요. 나도 내 왕이 부르지 않아서 왕을 못 본 지가 30일이나 됐대요. 근데 내가 무슨 힘이 있어서 내가 나서서 결정합니까? 나서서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이런 부분이 바로 지난주까지 이어진 내용입니다.
자, 이때 오늘 13절 14절로 모르드개가 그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13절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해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만일 네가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라고 그의 삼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모르드개는 나는 유다인으로서 유다의 멸망이 그렇게 눈앞에 닥쳐졌지만 나는 어쩔 수 없이 힘없는 존재예요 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쩌면 더 이야기를 한다면 나는 지금 이 왕궁에 들어올 때 유다인이라는 것조차도 속이고 들어왔는데 내가 어떻게 유다인인데 유다인들이 지금 하만에 의해서 죽게 되었다, 살려주세요. 왕 앞에 부르지도 않았는데 나가서 내가 무슨 말을 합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모르드개가 그를 권면하지요. 너는 유다인 아니야? 지금 유다인들이 다 죽게 됐어. 너희 집, 너희 가정 다 모든 것들이 끊어지게 되어 있어 지금. 네가 왕궁에 있다고 해서 너는 유다인 아니니? 너도 유다인이야. 너도 하나님의 백성이야. 네 민족이 지금 멸절당하고 있는데 너는 거기 있다고 해서 너는 대상자가 아닌지 아니? 여기서 말하는 모르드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동일시를 얘기하는 거예요. 너도 이스라엘 민족이고 너도 하나님의 백성이고 너도 다른 유다인들이 죽으면 너도 죽을 수밖에 없고 살면 너도 살 수 있다. 동일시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에 있어서요, 이 동일시 의식, 동일시 신학 대단히 중요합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주님, 나랑 동일시 여기셔야 돼요. 저 십자가가 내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야. 주님이 흘리신 그 피와 물, 내가 흘려야 될 것이다. 동일시 여기셔야 됩니다. 그래야 은혜가 충만합니다. 말씀도 그래요. 어떤 말씀을 증거할 때 그 말씀을 가지고 아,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그럴 때 은혜가 충만한 거예요. 아, 저 말씀을 보니까 목사님이 오늘 화가 나셨나, 누구를 때리는 설교네, 누구를 지목하고 여러분들 머릿속에 누구를 지목하고 저건 누구 들으라고 하는 얘기다. 여러분들 그거 은혜 못 받아요. 그런 모습은 은혜 못 받아요. 모든 말씀은요, 우선 나에게 적용을 시키셔야 돼요. 아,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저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깨달으라고 말씀하시는가. 그 말씀과 나랑 전혀 관계없다라고 생각하면 은혜 충만하지 않아요. 어떠한 말씀이든지 저 말씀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그 말씀을 자기와 동일시하게 여러분들 선상에 올려놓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주시는 말씀, 그때 은혜가 충만합니다.
다른 사람이 당하는 고통 동일시 여기세요. 그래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구원받지 못하고 죽어가는 영혼들, 그 영혼들과 여러분 동일시 여기는 마음을 한번 가져보세요. 아, 저 사람 얼마나 불쌍한가. 돈 있고 권력 있기에 살아가고는 있지만 저 영혼 예수 믿지 않고 돌아가 죽었다가는 결국 지옥 가는데, 그 영혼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불쌍히 여겨서 내 사정처럼 여기고 눈물을 흘릴 줄 알고 그 영혼을 향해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동일시의 능력이에요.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어가는 우리 모든 민족들, 모든 사람들 결국 지옥 갈 수밖에 없잖아요. 죄로 인하여 지옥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 죽어가는 영혼들을 동일시 여기셨어요. 그리고 자기가 직접 죄가 없으시지만 그들이 짊어져야 될 십자가, 그들이 당해야 될 고난을 자기가 손수 당하신 거예요. 그럴 필요 전혀 없잖아요. 이게 동일시의 능력입니다. 이게 동일시의 능력이에요. 여러분, 어떤 집단, 어떤 사회, 어떤 사람들과 여러분들이 있든지 그들과 동일시 여기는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너희들랑 달라 라고 하는 모습으로 그들과 가까워질 수 있을 것 같아? 똑같아. 너랑 나랑 똑같아. 동일시 여기는 모습. 그리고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끌어들일 수 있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스더의 강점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무엇보다도 균형 감각이 탁월했습니다. 믿음과 지성을 함께 갖추고 있어요. 이게 참 바람직합니다. 믿음만 가지고 있는 것 괜찮아요. 믿음 없이 지성만 가지고 있는 것 세상 살아가는 데는 참 좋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슬퍼하세요. 믿음과 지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에스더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아름다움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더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한 사람이에요. 아름다움도 갖췄고 지성도 갖춰 있고 또 믿음도 갖추고 있지만 연약한 자예요. 그러나 상처를 딛고 그가 일어섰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처음부터 강한 사람 없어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자들이지만 여러분들 그 연약성을 뚫고 극복하고 일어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에스더는 성경의 기록으로 보면은 에스더의 출현서부터 시작하는 선부터 보면은 미모로 시작을 했어요. 미모 때문에 아하수에로 왕에게 발탁된 거잖아요. 왕으로 발탁된 거잖아요. 그전에는 에스더의 이야기가 없어요. 그런데 에스더가 처음에 두각을 나타내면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부분이 왕후를 뽑는 과정 속에서 에스더가 등장을 하고 결국 왕후에 뽑히잖아요. 그러니까 에스더의 시작은 미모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신앙으로 열매를 맺게 되는 모습을 그리고 있지요.
에스더가 왕을 만났을 때는요, 사실 미모 때문에 된 거예요. 미모가 한몫을 했습니다. 미모가 없었다고 한다면, 미모가 없이 믿음만 좋고 그랬다고 생각해 보세요. 왕한테 발탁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었을 거예요. 그의 아름다움을 보고 뽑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시작은 미모였습니다. 아름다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을 구원해내기 위해서, 지금 멸절당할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기 위해서 에스더가 미모 가지고 하지 않았어요. 물론 왕 앞에 나타났을 때 왕이 내가 왕비를 부른다, 왕후를 부른다, 데리고 와라. 줄을 내밀어야 데리고 올 수 있고 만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30일 만에 에스더가 왔단 말이에요. 30일에서 또 금식 기간이 있으니까 거의 한 40일 만에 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아름다움 때문에 웃어 보인 거죠. 왔어, 일로 와, 가까이 와, 부른 거죠. 사실 아름다움 때문에 불렀지만 그 이후부터 보세요. 아름다움으로 승부하지 않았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민족을 사랑하고 민족과 동일시 여기는 그 마음을 가지고 결단하잖아요. 한마디로 결단은요, 다른 이야기라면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결단에 대한 얘기를 좀 강조 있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의 신앙이 결단하는 신앙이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속에 꾹 누르고 있는 건 신앙이 아니에요. 그걸 깨트려서 바깥으로 결단하고 다짐하고 그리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신앙을 가지고 이제 승부를 걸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가 처음 시작은 외모, 나중에는 신앙, 신앙으로 지금 승부를 보고 있다라고 하는 모습을 어디에서 볼 수 있냐면요, 왕을 30일 동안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왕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금식 기간을 정하지요. 그리고 금식이 맞춰지고 왕을 봅니다. 요 기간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될 거예요. 한 3일 정도 될 수 있고요. 금식을 했단 말이에요. 왕 앞에 나아가는데 금식을 했어요. 이거는 미모를 포기했다는 거예요. 사실은요. 미모를 포기하고 이제는 내가 믿음으로 승부를 걸어야지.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믿음으로 승부를 걸어야지. 하나님 앞에 맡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방식은 여러 가지 모습이 있어서 여러 가지 모습을 여러분들이 갖출 수만 있다면 복입니다. 근데요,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는 방식들 여러 가지 모양들 다 갖출 수 없어요. 지혜, 지식, 능력, 힘, 뭐 이런 것들 우리 다 갖출 수가 없어요. 돈 이런 거 다 갖출 수가 없어요.
다 갖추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결정적인 순간의 승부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신앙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면 이것이 여러분들의 모든 삶 가운데 승부를 걸 수 있는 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에스더는 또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 지혜로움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이제 목숨을 걸고 왕 앞에 나아갔지요. 왕이 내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네가 왜 왔어요? 건방지다. 데려가라 하면 데려갈 수밖에 없고, 감옥에 가둬라 하면 가둘 수밖에 없고, 그 전에 여러분들 와스디도 왕후에서 폐후당했잖아요. 왕이 오라는데도 오지 않으니까 폐후를 당했잖아요. 왕 앞에 섰단 말이에요. 왕 앞에 섰을 때 왕이 금휴를 내밀면서 말합니다. 5장 3절의 말씀이에요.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내가 주겠다 라고 말하지. 그러면 보통 지금 금식하고 기도하고 왔잖아요. 그러면 보통은 그럴 거예요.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그럴 거예요. 야, 아멘! 드디어 기도 응답을 받았구나. 야, 왕이 나한테 무엇을 요구하는지 말하라고 내가 다 들어준다고 얘기하는구나. 그러면요, 얼른 저 하만이 내가 사실은 유대인인데 이 유다인들을 다 죽이려고 지금 모략을 꾸몄습니다. 우리 유대인들을 살려주시고 저 하만을 죽여주시옵소서. 소원 얘기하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요, 에스더가요, 네 소원이 무엇이고 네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라고 하는 왕 앞에 내가 잔치를 베풀 테니 왕과 하만만 오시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걸 몇 번 그래요? 몇 번. 한 번만 그런 게 아니라 몇 번 그래요. 성경 그 이후에 오늘 본문 이후에 보세요. 몇 번 이야기해요. 아! 기도응답이다 라고 빨리 자기가 생각했던 바를 이야기하면 될 텐데 몇 번이나 또 오세요. 잔치 베풀 테니까 또 오세요. 또 오세요. 자꾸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이게 지혜예요. 이게 지혜. 왜 지혜냐? 사실 이 아하수에로 왕은요, 밤낮 잔치 벌이며 즐기는 것을 좋아하는 왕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뭔 즐길 거리가 있나 마실 거리가 있나 생각하는 왕인데 맨날 자기 의지적으로 자기가 만들어내면 왕이라도 눈치가 보이잖아요. 신하들의 눈치, 백성들의 눈치가 보이잖아요. 근데 왕후가 그 자리를 싹 배설해 주네요. 딱 자리를 펼쳐놔요. 내가 잔치 벌일 테니 오시옵소서라고 하니까 얼마나 좋아해요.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한 번만이 아니라 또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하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만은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자기가 누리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자랑하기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서열 2위로서 어흥 하고 지나가면 누구나 무릎 꿇고 절하는 걸 보기 좋아하는 사람, 즐기는 사람이었어요. 하다못해 그는 친구들과 아내를 불러서 곧 사라질 자기의 재산을 보여주면서 그걸 자랑했던 사람입니다. 에스더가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좋은 얘기로 하면요, 인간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지혜롭다는 거예요. 왕을 너무 잘 파악한 거예요. 민족을 말살시키고자 했던 하만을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처음부터 내 소원은 이겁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술자리 좋아하고 잔치 좋아하는 왕의 마음을 더 들뜨게 만들고 누가 나를 섬겨주고 하는 그것을 자랑으로 여기는 하만을 들뜨게 만드는 거예요. 왕과 잔치를 베풀었는데 왕과 나만 오래! 얼마나 하만은 기분 좋았을까요? 결국 그 자리가 나중에는 자기가 죽이고자 하는 유다인들을 대신해서 자기가 그 꼬창이에, 말뚝 꼬창이에 꽂혀서 죽을 건 생각하지도 못하고 지금 좋아하고 있잖아요. 이게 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전도도요, 영혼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거잖아요. 그 사람, 사람 자체뿐만 아니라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 사람에 대해 내가 전도하려고 하는 전도 대상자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요. 여러분, 그건 공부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물론 공부해서도 나름대로 얻어질 수 있겠죠. 그럼 공부한 사람들이 전도 잘합니까? 인간을 이해하는 심리학을 공부한 사람, 그 사람들이 전도 잘해요? 그건 아니더라고요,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가는 지혜도 구하시고요. 우리에게 사명은 많은 영혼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영혼들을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 그 사람을 내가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 사람에 대한 이해를 바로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 사람을 이해하면요, 무조건 복음을 툭 던지고 와! 올래면 오고 말래면 말어! 그러다고 여러분들 되는지 아십니까? 그 사람을 이해하고 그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맺을 때에, 저는 제가 좋아하는 전도의 방법이 관계 전도라고 했잖아요. 뭐 저를 꼭 따라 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만은 관계성 없이 툭 던지고 모르는 사람한테 툭 던지고, 물론 그것도 전도예요. 효과가 별로 없어요. 자꾸 여러분들의 발의 영역을, 대상자들의 영역을 넓혀 가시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문을 열고 다가가세요. 다가가서 그 사람을 좀 더 관심 있게 바라보고 이해하면 그 사람의 필요가 무엇인지, 답답함이 무엇인지, 고민이 무엇인지, 아픔이 무엇인지 다 해결해 줄 수는 없지만 만져줄 수는 있어요. 위로해 줄 수는 있어요. 조금의 힘을 북돋아 줄 수는 있어요. 그게 전도의 밑거름이 되는 거예요.
문제 해결의 밑거름이 되는 거예요. 무턱대고 금식만 하고 죽으면 죽으리라 갔는데 왕이 반갑게 맞으면 바로 고백을 해서 우리를 자유하게 해주세요. 죽지 못하게 해주세요. 하만을 쳐주세요. 바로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되는 게 하나님의 뜻이다. 당연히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왕이 자꾸 자기를 위로해주며 잔치를 벌일 때 너무 좋으니까 자꾸 약속을 남발하니까 나중에는 왕후의 그 이야기를 안 들어줄 수가 없는 거예요. 두 발 두 손 다 들고 알았어. 내 왕비를 내 왕후를 누가 이렇게 괴롭혔어? 네 하만이야? 하만을 결국 이스라엘 백성 대신 장대에 매달잖아요. 여러분, 지혜로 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서 24장 6절에 보니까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전략, 지략 이것을 이야기하는 지혜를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힘으로 싸우지 말고 미모로 싸우지 말고 완력으로도 싸우지 말고 전략으로, 지혜로 싸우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 지혜로 싸우라는 말씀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기도로 싸우라는 거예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에요. 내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더 많겠습니까? 나보다 능하신 주님을 대동하고 그 하나님을 대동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이 싸우시게 하는 싸움이 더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싸우려면 승리할 것 같지만 승리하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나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말했잖아요. 싸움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인생의 많은 싸움을 하나님 앞에 맡기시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 승리하지 못할 일이 없어요. 이겨내지 못할 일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반드시 안 될 것 같지만 이겨냅니다. 지금 왕의 어인까지 찍힌 도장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인들이 다 멸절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돌려요? 이미 명령은 다 발생된 거고 이제 날짜만 차면, 하만이 얘기하는 날짜만 딱 되면 그때는 아예 대놓고 유다인들을 죽여도 살인죄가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누구나 유대인들을 죽이고 그들 것을 빼앗아도 된다라고 하는 그냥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왕의 명령은요, 사실 왕조차도 이게 거부할 수 없는 명령이 되는 거예요. 왜? 왕의 명령으로 이미 명령이 되어졌으면요, 왕이라도 걷어들이기가 참 매우 힘든 거예요. 근데 걷어들이잖아요. 안 될 수밖에 없는 일이 되잖아요. 왜 됐어요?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싸워서 하나님이 대신 그를 위해서 싸워주시니까 안 될 일도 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아멘.
세상에 안 될 일 많잖아요.
쨍하고 해뜰 날 되면 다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쨍하고 해뜰 날만 기다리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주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에스더가 얘기한 미모, 아무리 다른 것들 다 소용없어요. 필요할 때가 있야 있겠지요. 그러나 믿음으로 싸우시기 바랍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내 편으로 만드는 모습 속에 싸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할 수 없는 일들도 능히 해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